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비제이로 활동 중인 비제이 시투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영웅, 여러분들이 영웅의 스킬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셔서 한 번씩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가져보려고 해요. 어떤 영웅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은 일단 운명 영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승리는 다음 기회만 약속해줄 뿐이지.
가르프, 역할군은 탱커형이고요. 빛속성 물리형 캐릭터입니다. 패시브, 최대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에게 체력 공유를 해요. 체력 공유를 말 그대로 대신 맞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체력의 삼십 퍼센트 마크. 대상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 자신의 턴에 대상의 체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 액티브 스킬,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중짜리 독수리 일격입니다. 필요 마나도 이 코스트라서 쓸만하겠네요.
방심하지 말게.
다음 궁극기 스킬, 후열의 전체, 적 전체에게 초특대 데미지. 엄청난 거예요. 필요 마나는 다섯 개긴 해요. 마나 코스트가 크긴 한데
길을 열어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레이켈, 화속성 공격형 물리형 캐릭터고요.
이게 끝이야?
패시브 스킬이 반격이에요. 자신에게 피해 입을 시 반격 데미지를 주고요. 대상 사망 시 마나 생성 한 개, 대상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를 얻습니다. 액티브 스킬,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소, 대상 사망 시 한 번 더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필요 마나는 세 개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상태 이상 면역 부여 효과도 있네요.
좀 더 발버둥 쳐봐.
그 다음에 궁극기 스킬, 적 한 명에게 데미지 대 필요 마나는 다섯 개입니다. 대상 사망 시 아군 전체 공격력, 공격속도, 적중 상승 특대 부여예요. 체감이 엄청날 거예요. 특대면. 장난 아니겠다. 일단 써볼게요.
실력 좀 볼까?
스킬도 간지나네요. 그 다음에 바소리,
이제 다 끝났어?
냉기 속성의 공격형의 마법형 캐릭터입니다.
패시브 스킬, 아군 보유 마나 비례 공격력 증가, 아군 보유 마나 열 개 이상이면 라운드 시작 시 마다 마나 생성 한 개, 자신의 턴에 적군 보유 마나 열 개 이상이면 라운드 시작 시 생성 한 개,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액티브 스킬, 적 전체에게 데미지 줘. 피로 마나 한 개밖에 안 들어요. 근데 데미지 중이래요.
더 이상 봐주지 않겠어.
궁극기 스킬, 피로 마나 다섯 개, 적 전체에게 데미지 대입니다.
얼어붙어라, 이제. 그리고 조각나 사라져라. 얼음의 숨결, 영원의 빙하야.
다음 슈프라케,
누구도 왕의 길을 막지 못.
어둠 속성 방어형 물리형 캐릭터고요. 패시브 스킬이 자신에게 피해 발생 시 공격자에게 데미지 소 기절 부여, 대상의 체력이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 대상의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마나 강탈 한 개입니다. 마나 강탈은 적 마나 한 개를 흡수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액티브 스킬, 일은 체력에 따라 자신은 지속회복, 그 다음에 무적까지 효과가 있어서 스킬이 좋습니다.
제왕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그 다음에 궁극기 스킬, 후열의 적 전체에게 데미지 대 빙결 부여 칠 턴.
왕의 앞길을 가로막은 어리석은 행동, 죽음으로 갚도록 해라.
어, 연출이 멋있네요. 가지고 싶다. <laughs> 그 다음 진아의, 오야, 오, 오, 오.
또 하나 어떤
진아이입니다. 오. 자연 속성의 혼돈형의 마법형 캐릭이래요. 패시브, 적의 버프를 삭제 후 마나 생성 한 개, 대상의 체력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 추가 마나 생성 한 개, 대상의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의 경우 마나 강탈 한 개를 씁니다. 액티브 스킬, 적 전체에게 데미지 중에 중독 중 부여 일 턴입니다.
왜 다들 찡그렸어?
중독은 지속 데미지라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 펴. 즐겨야지.
궁극기 스킬, 피로마나 다섯 개고 적 전체에게 데미지 특대로 들어가고요. 중독약 부여 세 턴을 효과를 발동시킨다 하네요.
어머, 손님이 오셨네. 날 찾아온 거야?
너는 아직 멀었다.
리들리, 러, 러들리, <laughs> 러들리.
수련에 더 힘쓰는 게 좋겠군.
반격 피해 패시브고요. 어, 액티브 적 한 명에게 데미지 대 상태 이상 면역 부여를 걸고요. 자신한테. 어, 선봉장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지휘를 받고 있을 경우 자신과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에게 보호막 대 부여 팔 턴을 발동시킨다 하네요.
끝내주지.
궁극기 스킬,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소이고요. 피로마나는 네 개입니다. 지휘를 받고 있을 경우 자신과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한 명에게 보호막 특대를 부여한대요.
내 손이 가진 얘기.
단일 데미지 소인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나 봐라.
중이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이 선봉장이라는 효과에 대해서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딜도 좀 나오고 아군 생존력도 높이고 이런 캐릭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라라, 벌써 끝.
레라. 패시브 스킬은 공격 시 집중사격 표식을 부여하고 회피 막기를 감소하고요. 대상이 표식을 가진 채 사망 시 마나 생성 한 개, 대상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를 얻습니다. 액티브 스킬, 단일 적 한 명에게 마나 활용 데미지 소고요. 피로 마나는 두 개예요. 어, 평온한 상태일 경우 대상이 보유한 마나당 일 점 오 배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네요.
준비 충전. 완료! 발사!
아, 궁극기 스킬, 적 전체에게 관통 데미지 특대예요. 피로 마나 다섯 개고요. 평온한 상태의 경우 대상이 보유한 마나당 일 점 오 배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네요. 관통 특대예요. 데미지 엄청나겠죠?
자, 그럼 이건 마무리야.
다음 발렌티나.
진정한 공포가
패시브 적 버프 삭제하는 패시브고요. 어, 액티브 스킬은 피로마나 하나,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소, 중독, 아, 지, 중독이 아니라 동상중 부여 삼 턴이고요. 대상이 십 년의 공포에 떨고 있을 경우 마나번 열 개를, 네, 시킨다고 하네요.
내 주제를 알아라!
궁극기 스킬, 피로마나 세 개고요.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소자로 들어가고, 동상강 부여 네 턴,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침묵 부여 다섯 턴을 건다고 합니다. 멸시, 대상이 십 년의 공포에 떨고 있을 경우 이것도 마나번 열 개.
너에게 딱 어울리는 직업을 준비해주지.
디버프, 단일 디버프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어카.
이 몸의 적성은 아니야.
패시브 스킬, 자신에게 피해 발생 시 공격자에게 데미지 소 기절 부여고요. 용의 분노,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소로 들어가고 대상이 전이 상시의 상태일 경우 확정 치명타를 입힌다고 합니다.
용이 나의 집을 벌하라!
궁극기 스킬, 후열의 적 전체에게 데미지 특대로 들어가고요. 피로마나가 세 개밖에 안 들어요. 근데 대상이 전이 상태일 경우 확정 치명타를 입힌대요.
보아라. 이것이 용족의 힘이다!
네. 아, 참고로 레라 같은 경우에는 자연의 혼돈형 물리형 캐릭이고요.
<laughs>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고.
발렌티나는 냉기의 혼돈형 마법 캐릭터입니다.
당연한 결과군.
시어카는 냉기의 방어형 물리 캐릭터예요.
이
이게 다입니까?
진, 기계의 혼돈형 물리형 캐릭터고요.
제 격에 맞지 않는 선물이군요.
어우, 아주 좋아요. 결투장에서 특히 빛을 발하고 전 모험에서도 빛을 발해요. 단일이 정말 세네요. 이렇게 보시면 대상의 체력이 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즉시 턴을 얻고 공격. 액티브 스킬, 피로마나 하나만 드는데 적 한 명의 데미지 중짜 들어가고요. 대상이 매혹에 빠져있을 경우 마나방 한 개, 침묵부여 세 턴.
어둠을 풀어드리죠.
궁극기 스킬, 피로마나가 두 개밖에 안 들고요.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중 들어가고 대상이 매혹에 빠져있을 경우 마나방 한 개, 침묵부여 세 턴.
고통을 맛보십시오.
오, 멋지네요. 암살자 같은 느낌. 그 다음 레인지.
미안해.
아, 이걸 설명 안 했네요. 암흑형의 지원형의 마법 캐릭입니다. 레인지는. 패시브, 자신에게 상태 이상 면역 부여 십 턴, 발동 시 자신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 발동 시 자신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마나 생성 한 개. 액티브 스킬, 피로마나 하나 개 들고요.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중짜 들어가고 회복 불가 부여 다섯 턴, 대상이 신열의 공포에 떨려 있을 경우 자학 부여 다섯 턴.
멈추지. 아니, 멈춰.
피로마나 세 개, 적 전체에게 데미지 중 회복 불가 부여 팔 턴, 대상이 신열의 공포에 떨려 있을 경우 자학 부여.
시야, 도와줘.
다음 바라카.
너무 싱겁잖아.
기계 혼돈형 물리형 캐릭터입니다. 패시브, 적의 체력이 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공격, 액티브 스킬, 적 한 명에게 데미지 쏟아 들어가고요. 피로마나 두 개 들어요. 대상 사망 시 한 번 더 공격하고 대상이 전이 상태일 경우 대상의 마나를 한 개 빼앗아 아군 후열 유닛에게 부여해준다고 하네요.
또가 전부가 아니라고!
궁극기 스킬, 피로마나 세 개 들고요. 적 한 명에게 데미지 대자 들어갑니다. 대상이 전이 상태일 경우 대상의 마나 한 개를 빼앗아 아군 후열 유닛에게 부여해준다고 하네요.
잔상? 보이는 게 당연하지.
오, 강렬한데. 다음 발라르.
나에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자연형의 방어형 물리형 캐릭터고요.
건방지군.
패시브, 자신에게 피해 발생 시 공격자에게 데미지 소 기절고요. 액티브 스킬, 피로마나 세 개고요. 후레 정 전체에게 데미지 대 지휘를 받고 있을 경우 대상 사망 시 아군 전체 마나 생성 한 개라네요.
내 검을 받을 수 있는 건 너 하나다.
궁극기 스킬, 피로마나 네 개고요. 적 한 명에게 초특대 데미지, 지휘를 받고 있을 경우 대상 사망 시 아군 전체 마나 생성 한 개.
건방진 놈, 끝을 내주마.
네, 그 다음에 쉘.
오늘 공연은 이걸로 끝이야.
기계 자원형, 아, 지원형 마법형 캐릭이고요. 자신에게 상태 이상 면역 부여하고, 패시브는 액티브 스킬은 피로마나 하는 게 아군 한 명에게 공격력 소호 증가, 마나 생성 한 개, 상태 이상 해제, 상태 이상 면역 부여를 해준다네요. 궁극기 스킬도 피로마나 두 개, 적 전체에게 데미지 중이고요. 대상이 매혹에 빠져있을 경우 적중 감소 네 턴이라네요. 일단 액티브 스킬부터
좀 더 갈채를 보내.
그 다음에 궁극기 스킬입니다.
자, 공연의 시작이야. 광대들과 함께 춤추도록 해.
연출이 되게 무섭네요, 얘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또 운명 캐릭이 몇 개 더 있는데 이 운명 캐릭터는 네, 제가 영상을 나누어서 네, 다음 영상에다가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해당 네, 나머지 운명 캐릭터는 다음 영상에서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아프리카 비제이로 활동 중인 비제이 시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